안녕하세요, 예순이입니다. 오늘은 진짜 너무 오랜만에 얼굴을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느낌이 지금 조금 이상해요. 너무 조금 뭔가 목소리만 <laughs> 맨날 이렇게 녹음하다가 얼굴까지 보여드리니까 어, 느낌이 조금 새롭네요. 일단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쇼핑몰을 운영하다 보니까 이제 제품 제작에도 관심이 정말 많은데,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의류를 이제 좀 만드시거나 좀 런, 브랜드 런칭을 하시는 분들이랑 또 조금 친분을 쌓으려고 되게 좀 노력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러다가 되게 아는 오빠가 이제 의류를 이제 브랜드 런칭을 하셨는데 이번에 너무 후드티가 진짜 너무너무 제 취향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돈을 주고 제 돈 주고 제가 산 제품들이거든요. 근데 진짜 요건데 오 진짜 핏이 너무너무 예뻐서 아 이거는 약간 좀 그냥 그냥 으 오버핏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핏이 너무 예쁘고 좀 약간 어? 나한테도 이런 핏이 나올 수 있나? 싶을 정도로 핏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제 저랑 체형이 좀 비슷한 수녀님들이 되게 많잖아요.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선. 그래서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후드티 같은 경우는 저도 진짜 오버핏 후드티를 정말 정말 많이 갖고 있어요. 왜냐면은 막 일할 때도 조금 입기가 되게 편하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조금 막 몸에 좀 쪼이고 이렇게 좀 타이트한 핏한 좀 이런 제품들도 좋아하긴 하는데, 좀 제가 좀 음, 좀 활동하는데 좀 와와와 이렇게 좀 되게 편한, 좀 몸을 안 쪼이는 좀 그런 옷들을 좀 평상시에 좀 더 자주 입는 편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후드티나 뭐 맨투맨 이런 거 진짜 정말 오버핏 정말 되게 다양하게 되게 많이 사봤고 실패도 많이 해보고 조금 많이 갖고 있기도 한데, 근데 저는 그 중에서 진짜 최근에 산 후드티 중에서 진짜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제가 막 이십 얼마짜리 좀 브랜드의 제품들 옷도 사고, 그리고 저도 조금 언니들도 아시다시피 저도 약간 좀 스트리트한 그런 좀 브랜드들을 좀 좋아하잖아요. 좀 그런 브랜드 살 때마다 좀 제가 어 이거 조금 아쉽다, 이거 조금 뭐 이랬으면 좋겠다 했던 부분들을 어, 요 PASU 브랜드 제품에서 다 잡아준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첫 번째로 어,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진짜 오버핏인데 그냥 되게 뚱뚱해 보이는 그렇게 막 커 보이는 그런 오버핏이 아니라 되게 루즈하게 떨어지면서 좀 뭔가 어, 슬림한데 오버핏이다 약간 이런 느낌? <laughs> 좀 말이 이상한데 좀 그런 느낌으로 옷들이 지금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진짜 저는 일단 첫 번째로 핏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, 두 번째로는 제가 조금 소매가 이렇게 좀 긴 제품들을 좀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약간 이게 좀 귀여워 보이기도 하고, 그리고 약간 좀 어, 제가 좀 팔다리가 긴 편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좀 오버해서 좀 올라오는 좀 기장감의 그런 좀, 어, 소매나 좀 바지도 그렇게 좋아하는데, 일단 살짝 오버로 이렇게 좀 넘어가는 이렇게 좀 긴 소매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이 시보리도 솔직히 막, 아, 전 시보리 짱짱한 게 좋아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은데, 이게 시보리가 짱짱하면, 너무 짱짱하면은 이게 오히려 더 좀 더 부해 보이거든요. 왜냐면 여기가 꽉 조이고 여기도 꽉 조이고 요 밑에도 꽉 조이니까. 근데 이 옷 같은 경우는 어, 이 PASU 브랜드 제품 같은 경우는 진짜 이 시보리도 전 적당히 진짜 딱 예쁘게 어, 딱 예쁘게 조이는 정도? 오, 이것도 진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어쨌거나 이거는 진짜 제가 제 돈 주고 산 제품들이고 솔직히 저도 협찬이 진짜 조금 들어올 때가 있어요. 근데 그럴 때마다 그냥 냅다 그냥 받는 게 아니라 저는 원고료도 안 받고 있거든요, 현재는. 그래가지고 조금 어 이거 내가 입었을 때 순애님들이 어 조금 괜찮으려나? 아니면 좀 내가 입었을 때도 괜찮나? 이거 좀 이런 거 하여튼 되게 다양한 것들을 많이 고려를 해요, 생각보다. 그래가지고 진짜 어, 솔직히 어, 제 돈 주고 샀어도 제가 이제 아는 오빠여도 좀 지인이어도 이게 만약에 진짜 별로였으면 저는 홍보를 하지 않았을 건데 진짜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꼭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지금 시간이 아홉 시가 <laughs> 넘어가는데 퇴근을 안 하고 이걸 찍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만큼 어, 정말 조금 핏 제가 진짜 다른 건 솔직히 막 브랜드 스토리 이런 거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. <laughs> 근데 진짜 이거 핏, 핏 하나만으로도 진짜 구매하는 좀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던 제품이라 우리 순애님들도 혹시 후드티를 좋아하시고 저랑 체형이 비슷하시면은 이 제품 꼭꼭 구매를 한번 해보셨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완전 강추드립니다.
요즘 최애 후드티인 요 블랙 컬러 후드티는 진짜 영상에서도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이 핏, 전 다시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정말 핏이 너무 예쁜 후드티예요. 그리고 제가 정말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옆모습이었는데 저는 코디할 때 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옆모습을 좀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. 근데 옆에 돌았는데 얘 너무 슬림해 보이는 거예요. 진짜 후드티계의 폭스 같은 제가 원하는 걸 다 가진 제품이 아니냐고요. 또 전 가을 딥이라 확실히 어두운 컬러가 조금 더 마음에 들었는데 약간 차가운 블랙 컬러에 차가운 화이트 프린팅이 아닌 좀 따뜻한 아이보리 컬러감이 뭔가 이번 제품들의 주제인 연기의 분위기를 좀 더 잘 드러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이런 포인트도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였어요. 아이보리 컬러의 제품은 앞뒤 레터링이 적혀있는 후드티였어요. 일단 전 밝은 컬러의 후드티나 맨투맨은 좀 오버핏이 너무 부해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구매를 자주 하는 편이 아닌데 이 제품은 핏이 진짜 하나도 부해 보이지 않아서 밝은 컬러여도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앞뒤 레터링이 적혀있는 디자인이 어, 데일리하고 편하게 매치하기도 좋고 저는 진청에 가까운 데님 팬츠랑 매치해 주었는데 좀 더 밝은 중청이랑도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카메라를 킨 약간 좀 목적이었고, 어, 또 어떻게 보면은 제가 얼굴을 보고 이렇게 좀 영상을 찍기가 조금 어, 어떤 콘텐츠로 얼굴을 보여드려야지? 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. 사실 브이로그 같은 경우도 어, 제가 좀 일상이 거의 패턴이 거의 비슷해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어, 영상을 좀 찍기가 애매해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, 아무래도 커뮤니티에 제가 최근에 조금 좋지 않은 좀 그런 영상, 영, 그 컨텐츠? 글을 올렸기 때문에 조금 저에 대해서 어, 걱정해주신 분들이 정말 너무 많았어요. 근데 저 진짜 댓글 보면서 너무 마음이 따뜻해졌거든요. 저를 걱정해주는 분들이 많아서. 그래서 좀 어, 저는 괜찮다 이런 근황을 어떻게 전하면 좋을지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뭔가 겸사겸사 이렇게 영상을 찍게 돼서 좀 한편으로는 어, 또 되게 어, 좋다 이렇게 <laughs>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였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고 더 예쁜 제품들로 가득한 영상 한번 준비해볼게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모두 안녕!